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어, 아, 오늘은 안녕하세요만 하면 안 되죠. 예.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예, 반갑습니다. 메리, 옆에 분하고도 인사를 하십시오. 메리 크리스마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오늘 어, 성탄절입니다. 어, 그리스도의 오심을 축하하는 어, 기쁜 성탄입니다. 우리 성탄절에 이렇게 인사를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인사하잖아요. 예. 저는 아주 어려서부터 이렇게 인사했던 것 같아요. 성탄 카드 혹시 쓰시는 분 계신가요? 요새는 잘 안 쓰죠? 옛날에는 집에서 만들고 막 그리고 쓰고. 그래서 성탄 카드 앞에 뭐라고 쓰죠? Merry Xmas <laughs> 이렇게 쓰죠. 왜 X일까? <laughs> 아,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저는 항상 성탄절 와서 이렇게 하면은 그게 무슨 뜻인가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아, 메리 크리스마스, 이게 영어로, 영어와 뭐 이게 막 섞여 있네요. Merry Christ Mass. 이 맨 앞에 메리는 해피죠, 해피. 예, 기쁘다는 거예요. 해피. 그 다음에 크라이스트, 이거는 그리스도. 그래서 그 밑에 그리스도가 그리스어로는 X로, 영어 X처럼 시작돼서 X로 하는 거죠. 이게 사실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거예요. 크리스토스. 어, 가톨릭 표시에 보면은 십자가 P처럼 돼 있고 요 밑에 X 돼 있죠. 그 X가 크리스토스예요. 예, 가톨릭 요 마크에. 이게 P가 아니고 이게 R이에요. R. 그래서 크리스토스 이 뜻이에요. 예. 어, 그리스도, 구원자, 나를 구원하시는 분은 구원자, 세상을 구원하시는 분은 구세주. 다 같은 말이죠. 예. 이 그리스도는 그리스어고요. 그리스도의 히브리어는 메시아. 좀 더 메시아 하면 뭔가 조금 더 강한 느낌이 있지 않나요? 예. 어, 그래서 그리스도, 메시아, 이건 같은 말이고, 이제 Mass. Mass는 예, 미사. 가톨릭 교회에서는 미사라고 말하죠. 미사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개신교에서는 미사라고 안 부르고 예배. 그러니까 그리, 기쁘게 그리스도께 예배 드리는 날.
이런 뜻이에요. 예. 또는 그리스도가 오셨으니까 기쁘게 그리스도께 감사하고 찬양하자. 뭐 이런 뜻이에요. 예. 어, 사실 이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 이 뜻을 잘 모른 채 산타클로스만 연상되고 어렸을 때는 선물을 뭐 받을까 이런 <laughs> 생각만 많이 했는데, 예, 어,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쁘게 맞이하고 축하하자, 예배하자, 이런 말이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어, 오늘은 어, 성탄절은 이스라엘이 그렇게 기다리던 구원자 메시아, 어, 그리스도가 세상에 오셨음을 축하하는 그런 날이죠. 예. 그래서 주님의 오심을 축하합니다. 예, 주님의 오심을 기쁘게 예배합시다. 이런 뜻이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예. 어, 기쁘게 오늘 성탄 예배를 준비하시면서 기쁜 마음으로 이런 마음으로 다 이렇게 예배당에 오셨죠? 예, 어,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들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어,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한 천 년 이상 우리의 구세주가 오실 것이라는 걸 기다렸는데, 어, 그리스도가 본인들이 기대했던 모습으로 오지 않았어요. 그게 이제 굉장히 당황스러운 일인 거죠. 예. 막 혼란스러운 일인 거죠. 그 우선 첫 번째가 왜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대하던, 우리 힘들고 살기 어렵고 하면 구원자 오십시오, 메시아 오십시오 이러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구원자 상이 있단 말이에요. 메시아가 오실 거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렇게 간구하고 기도하던, 적어도 한 칠백 년 이상은 그렇게 기도하고 간구하던 메시아가 오셨는데 헷갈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대했던 것이 아니, 기대했던 어떤 모습이 아니라서. 그 첫 번째가 어떤 거냐 하면 태어난 장소나 지역이에요. 보통 예수님 어디서 태어났다고 그러죠? 동네, 동네. 예, 베들레헴. 예, 베들레헴. 어, 이 베들레헴은 이스, 예, 이렇게 교회 다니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있고 우리 교우 중에 그래서 이런 기초교육을 해야 됩니다. <laughs> 예, 예. 베들레헴. 베들레헴은 이스라엘에서 그렇게 중요한 지역이 아니에요. 오죽하면 중요하다고 하다 하다 안 돼서 천 년 전에 다윗이 태어난 동네라고 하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laughs> 천 년 전 걸 끌어온 거예요. 할 게 없어서. 제가 생각할 때 베들레헴은 화성 정도 될래나? <laughs> 여러분 화성 어떠세요? <laughs> 예? 제가 옛, 요즘은 좀 난데 제, 얼마 전에만 해도 서울이나 다른 데 가서 저 화성에서 이런 거 하면 화성이요? 하면서 약간 갸우뚱을 해요. 안산도 알고 수원도 아는데 평택도 아는데 이런 데예요. 근데 화성이 유명하던 걸 하려고 하기 위해서 정조도 끌어오고 <laughs> 찾는 거잖아요. 예수님 태어나시기 딱 천 년 전이에요. 다윗은. 그러니까 천 년 전이니까 그런 곳이에요. 왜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을까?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는 복음서 네 권 중에 두 권에만 나옵니다. 어딜까요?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 예, 요 두 군데만 나와요. 마가복음하고 요한복음은 그런 얘기 자체가 없고요. 어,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도 포인트가 좀 달라서 마태에만 있는 얘기가 있고 누가에만 있는 얘기도 있어요. 그걸 이렇게 섞어볼게요. 예, 그걸 이렇게 섞어서 한번 해보면 그게 여기인데요. 예수님이 태어난 곳이 어디라고요? 베들레헴. 근데 왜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을까? 여기서부터 스토리가 있는 거죠. 어, 원래 어, 누가복음에 의하면 예수님의 부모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 사람이 아니에요. 어디죠? 나사렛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베들레, 그러니까 요셉하고 마리아는 원래 나사렛 동네 사람인데 로마 황제가 어느 날 니네 사는 동네 말고 원고향, 뭐 아마 조상의 고향인가 봐요. 정확하진 않은데 원고향으로 호적을 하러 가라 해서 로마 황제의 명령으로 나사렛에 살던 사람들이 베들레헴으로 간 거예요. 근데 가자마자 애를 낳은 거죠. 그러니까 어땠겠어요? 이 가는 길이. 출산을 임박한 여인이 직선거리도 아니고 아마 사마리아를 직선으로 안 가고 돌아갔을 테니까 이백 킬로미터 이상일 거라고요. 이백 킬로미터 이상을 뭐 나귀도 타고 걸어도 가고 했겠죠? 그렇게 해서 출산이 임박한 산딸이 다가온 여인이 간 거예요. 가고 싶어 갔나요? 로마 제국의 황제가 명령하니까 어쩔 수 없이 갔겠죠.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그래서 갔는데 뭐 자기 집도 없고 여관방에서, 여관방도 못 얻어서 마구간에서 낳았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보통 흔히 보는 그림은 굉장히 낭만적이잖아요. 밤에 별도 반짝반짝하고 말도 옆에서 휘잉거리고. 그런데 조금 그런 낭만적인 렌즈를 빼고 그냥 성경에서 전하는 대로만 보면 산딸에 임박한 여인이 수백 킬로를 걸어가야 되고 출산을, 요즘도 출산이 위험할 수 있는데 이천 년 전에 막 위생 상태도 그렇고 그런 데서 여인이 아이를 낳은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이게 식민지 백성의 고통이죠. 그러고 싶지 않은데 일제시대에 일제가, 일제의 천황이 명령을 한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신의주 살던 사람이, 아니, 서울에 살던 사람이 예를 들면 대전이나 대구쯤 간 거죠. 그러니까 이게 참 사실은 굉장히 슬픈 이야기인 거예요. 마태복음은 나사렛 얘기는 안 나오고 베들레헴에서 난 다음 얘기가 나와요. 났는데 그러면은 베들레헴에서 났으니까 뭐 베들레헴에서 살든가 아니면 나사렛으로 다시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laughs> 마태복음에 의하면 이번에는 헤롯 왕이 애를 죽이래요. 유아 살해. 애를 무조건 다 죽이라고 하니까 이집트로 피난을 가요. 그게 마태복음에는 나오죠. 어려서부터 아주 갓난쟁이부터 이 집은 지금 난민이 된 거예요. 피난민. 예. 막 누구를, 이번에는 로마 황제가 아니라 이번에는 우리나라를 다스리는 그 황제, 왕이 애를 죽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집트로 피난을 가서 이집트에서, 마태복음에 의하면 이집트에서 베들레헴으로 다시 오려고 했는데 그, 거기 오면 또 죽는다. 그래서 나사렛으로 가서 정착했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예수의 탄생을 둘러싼 지금 이 지역의 움직임은 살벌한 거예요. 지금 이 로마 황제의 식민지 백성, 또 헤롯 왕의 이 통치 속에서 애를 끌고 다니면서 산딸의 여인이 움직여서 애를 낳고 끌고 다니면서 다녔던 이야기가 예수 탄생 이야기예요.
베들레헴이라는 별로 이렇게 작고 중요하지도 않은 동네에서 태어난 거고, 베들레헴에 태어난 원인은 로마 황제의 식민지 백성의 삶이고, 또 출산 후에는 헤롯왕 때문에 도망가고, 이런 얘기가 이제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에 예수님 탄생 이야기로 전하고 있어요. 어떠세요? 이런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들으셨을 때? 이거는 일반적인 상식의 영웅 스토리가 아니에요. 일반적인 상식의 영웅 스토리는 어, 좀 이게 약간 찌질하잖아요, 얘기가. <laughs> 그렇지 않아요? 당시에 우리가 흔히 아는 영웅 스토리라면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로마 제국을 창건한 그 대표적인 사람이 로물루스인데요. 쌍둥이 형제인데, 로물루스는 사람의 손에 키워지지 않고 늑대가 키웠다는 서, 이야기로 유명해요. 그래서 로마에 가면 이렇게 늑대 젖을 먹는 쌍둥이 상이 있어요. 네. 그래서 늑대가 돌보고, 이게 특별한 거죠. 아주 아주 특별한 탄생 이야기예요. 예를 들면 어, 그리고 그 로물루스의 엄마는 알바롱이라는 왕국의 외동 공주였대요. 그 공주와 뭐 이런 데서 나서 늑대가 키우고 뭐 이런 이야기가 영웅 이야기예요. 성경에 나오는 영웅 중에 모세만 해도 히브리 아이지만 누가 걷어들여요? 네, 파라오의 딸 공주가 걷어들여서 파라오 왕실에서 크죠. 이 정도는 돼야. 네. 또는 우리한테 우리의 이야기 중에 우리의 이야기 중에도 너무 많은데 재밌던 이야기가 저는 혁거세예요. 네, 혁거세. 혁거세는 뭐에 태어나는 거죠? 알에 태어나죠. 알이 박같이 크다고 해서 박혁거세래요. 예, 그래서 박자를 붙였다는 말이 있어요. 그리고 모든 박씨의 선, 선조다 뭐 이런 말이 있어요. 그 알도 백마가 갖고 오고, 그 다음에 알을 누가 부화하는 게 아니라 아이가 팍 깨고 나오고, 뭐 이런 정도는 돼야, 야, 이 사람이 구세주겠다, 이 사람이 구원자겠다, 이 사람 정도 되면 뭐 파라오고 로마 황제고 헤롯이고 다 싹 죽여버릴 수 있겠다. 이게 그리스도잖아요. 이게 이스라엘이 기다리던 메시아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예수님이랑 엄청 달라요. 동네도 자기 동네에서 못하고 막 여기저기 쫓겨다니고, 엄마도 공주도 아니에요. 그런 여인이 그냥 출산에 임박해 있고, 아버지도 힘이 하나도 없나 봐요. 열로 죽이려고 그러면 절로 도망가고, 이렇게 명령하면 절로 피하고. 그런 면에서 성경에서 말하는 영웅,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사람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구약의, 구약의 주인공은 왕이 아니라 예언자라고 그랬잖아요. 예, 구약의 주인공은 왕이 아니고 예언자예요. 우리가 성경을 엄청 오독하는 게 구약의 주인공을 왕으로 자꾸 생각하는데, 구약의 주인공은 예언자인데, 예를 들면 물론 예언자 중엔 대제사장의 자녀도 있지만 아모스 같은 사람은 양치기예요. 양치기. 막노동한다는 뜻이에요. 막노동하던 사람한테 어느 날 하나님의 영이 임했대요. 이스라엘의 표현에 의하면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그 사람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수준인데, 천민한테, 백정 같은 사람한테 내렸다는 뜻이에요. 어, 세례자 요한도 너무 재밌어서 제가 여기다 옮겼어요. 세례자 요한이 누가복음에 딱 등장할 때 누가복음 삼 장에 이렇게 표현해요. 일 절 제가 이건 읽어볼게요. 디베료 황제가 왕위에 오른 지 열다섯째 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총독으로 유대를 통치하고 헤롯이 분봉왕으로 갈릴리를 다스리고 그 동생 빌립이 분봉왕으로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을 다스리고 루사니아가 분봉왕으로 아빌레네를 다스리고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광야에 있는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내렸다. 저는 이걸 보면서 되게 웃긴 게, 지금 이 목록은 당시의 모든 통치자와 권력자의 이름이 다 있어요. 이 속에. 최고의 통치자는 누구예요? 디베료 황제겠죠. 티베리우스 로마 황제예요. 티베리우스 로마 황제가 있고, 이스라엘은 총독으로 본디오 빌라도가 있고, 히브리 사람들이 역할 나눠서 일종의 도지사처럼 헤롯, 빌립, 루사니아 이렇게 다 있어요. 이게 지금 통치자들인 거예요. 그리고 종교적인 통치자로 대제사장도 있어요. 안나스도 있고 가야바도 있어요. 엄청난 권력과 힘과 영웅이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누구한테 왔다고요? 광야에 있는 사가랴 아들 요한에게 내렸대요.
세상은 티베리오 황제, 본디오 빌라도 총독, 분봉왕들, 대세장, 대제사장들이 주인공이고 영웅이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은 야, 걔네들은 들러리야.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에 있는 누구? 왕궁에 있는 왕이 아니고 광야에 있는 요한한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지금 이 말씀에 의하면, 성경에 의하면 티베리우스 황제나 총독이나 분봉왕이나 전부 다 사가랴 요, 아들 요한을 말하기 위한 들러리예요. 얘네들이 이렇게 그냥 있는데 주인공은 광야에 있는 요한이야. 이게 성경의 시선이에요. 엄청 다르죠. 성경이 분명 말하는 거는 이 세상이 생각하는 영웅, 이 세상이 생각하는 주인공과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주인공이 다르다는 거예요. 구원자가 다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걸로 엄청나게 충격을 받았을 거예요. 우리들은 이미 성경을 잘 알고 믿음이 있으니까 별로 충격 안 받죠? 그 사람들은 들러리다. 세상의 권력자지만 들러리다. 대통령이 주, 이 세상의 주인공이 아니고 롯데타워나 삼성이 주인공이 아니고 그냥 들러리예요. 광야에서 양치기 하던 사람한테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주인공이 되는 거죠. 이게 우리는 이미 성경을 잘 알고 믿음 가운데 신앙생활을 했으니까 이걸 잘 알고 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잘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혼란스럽고 당황하고 어려웠던 거죠. 오늘 누가복음에 의하면 너무 재밌는 말이 있어요. 너희는 한 갓난아기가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것을 볼 터인데 이것이 너희에게 주는 표징이다. 표징이란 말은 사인이란 뜻이죠. 사인. 어떤 사인이란 말이에요? 이런 한 아이가 포대기에 있고 구유에 있으면 이게 너희한테 그리스도라는 사인이라는 거예요. 아, 참 어려운 표, 어려운 표징이죠? 왜 어렵죠? 이런 애 너무 많아. 여러분, 포대기에 쌓여있는 애가 하나잖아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돈 없으면 마구간에 있겠지. <laughs> 여관방에 없으면.
왕궁에 애 하나 있는 거는 힘들겠죠. 한 명 정도 있겠죠, 왕국에는. 근데 베들레헴 같은 동네는 이스라엘에 한 수십 개, 수백 개 있어요. 예루살렘은 하나지만 왕궁은 하나고 그 왕궁에 있는 애는 하나겠지만 비단 포대기 이래야 사인인데 비단 포대기가 사인이 아닌 거예요. 이 모습은 사실 가난하고 초라한 평범한 우리 모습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근데 이게 사인이래요. 이런 모습으로 그리스도가 오실 거래요. 그러니 참 어렵죠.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그런 애들을 잘 봐야죠. 베들레헴에 태어난 애를 보고, 마구간에 있는 애들을 보고, 가난한 엄마가 업고 다니는 포대기 업고 있는 애를 보고, 왜? 그 애가 그리스도일 수 있으니까. 그 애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구원자일 수도 있으니까요. 이게 하나님이 세상을 구원하는 방식이고 그리스도를 보내는 방식이라고 말해요. 우리는 구원을, 구원자를 찾는다면서 어떤 구원자를 찾나? 오늘 말씀 후에 부를 노래 가사에 어, 이런 가사에 있어요. 그리스도와 함께 나눈 사랑은 어떠한 차별도 없이 모두 마음 되어서 흘러가는데 그 사랑은 낮은 곳으로 흘러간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사랑은 물처럼 낮은 곳으로 흘러간대. 왜 하나님의 사랑은 높은 곳으로 안 흘러가고 낮은 곳으로 흘러갈까? 그건 이따 부를 성찬 노래에 있어요. 성찬 노래 가사는 세상의 중심은 아픈 곳이고, 세상의 중심은 고통받는 곳이고, 세상의 중심은 가난한 곳이기 때문에 그 세상의 중심에 그리스도가 오신다는 거예요. 세상의 중심으로 내 안에도 내 안에 깊은, 내 안에 낮은 마음에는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은 가난함과 초라함과 연약함이 있을 거래요. 그곳으로 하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왜? 내 하나님 앞에서 잘난 척할 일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그곳에 오셔야, 아주 약하게 오셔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고치시고 건강하게 해주실 거잖아요. 오늘 김홍철 집사님도 기도를 해주셨어요. 우리 시대에 아픈 사람들이 너무 많고 슬픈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들을 외면한 영웅은 없습니다. 그 고통을 외면하고 어떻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겠어요? 하나님도 그분들에게 다가가서 또 우리의 일상 가운데, 노동의 현장 가운데, 일터 가운데, 아이를 품고 키우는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이 오셔서 아주 약하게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실 거랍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주시는 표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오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참 초라하고 별 볼 일 없고 사실 드러내기도 부끄러운 우리의 모습 속으로 하나님이 오신다고 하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픔과 슬픔의 고통으로 흘러내리시는 당신의 사랑을 찬양하고 그 중심으로 오시는 그리스도를 모십니다. 참으로 기쁜 성탄절을 맞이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